시작. 시작. 잠시만. 시작. 이긴 사람 볼. 서브는 받을 수 있게. 좋아. 좋아. 앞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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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에. 시작. 아웃. 서브는 받을 수 있게 줘야 돼. 시작. 다시 시작. 밖에서 있는 사람 공 주고받기 연습해. 다시 시작. 됐어. 오케이. 4대 시작. 아웃. 점수는 이긴 팀부터 하는 거야. 자, 2대 5 시작. 서브. 오케이. 맨들기 공 던져주고 시작. 하나 치고 앞에 앞에. 짧게 오는지 길게 오는지 공을 치면 잘 판단을 잘해야 돼. 자, 서브. 안전 서브. 아웃. 4대6 매치 포인트 7점 내기야. 매치 포인트 시작. 빨리 해. 시간 초과. 시작. 안전 서브. 좋아. 잘했어. 자, 안전 서브 시작. 매너 서브. 11점 내기 5점에 선수 교체 시작. 시작. 교대 5점에 교대. 시작.
아직 시작 아님, 시작 아님.
자, 지금부터 시작. 매너 서브 시작. 1대0. 시작. 비 온다. 맞으면서 할래? 교체 들어갈래? 앞에, 앞에, 앞에. 한 번 더 묻는다. 교체 들어갈래? 맞으면서 할래? 시작. 그래, 하자. 멋있다. 계속해, 그래.
오케이. 야!
앞에 선수 교체. 얘들아, 비 오니까 비에 안 맞는 대로 저 나와.
너희들이 캐리해.
자, 현재 점수가 뭔데?
5대 5대 4요. 저희가 5요.
아이, 너희가 5잖 4잖아. 자, 5대4 시작.
마지막에 좀 실수했다.
비 많이 온다.
오, 쉣. 아, 쌤, 10점 대 교시 가도 돼요?
안 되지.
오, 예, 5대
대단하다, 대단해. 비 맞으면서 시작.
8대 5. 나이스. 나왔다, 나왔다.
아, 아깝다.
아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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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7대 7. 7대 7. 나이스! 7대 7.
아, 아니 8대7 아니야?
8대 7.
야, 자꾸 속이지 마.
저 페이커예요. 오, 8대 8. 야! 8. 야, 용범이 빵꾸다. 야, 용범이 빵꾸다. 용범이 똥 싼다. 용범이 빵꾸다.
야, 비가 너무 많이 온다. 아니, 계속 할래? 교실 갈래?
계속해요.
자, 그러면 21점 내기 하고, 지금 점수 뭐니? 10대 8이면 선수 교체.
야, 니들 실수하면
그래서 21점까지 그대로 연결해서. 아니야, 비 피해 있어.
있잖아. 14대 8. 야, 지우 일부러 더 주고 있잖아. 저거 일부러가 아니야, 다 알렸어.
아니라 진 팀에서 하는 거 아니야?
그러니까 진 팀이 사는 거야.
진 팀에서. 갑자기 자꾸 나보고 이제 아이스크림 얘기하길래.
아, 잠깐만. 그럼 배려 가야 되는데.
나이스.
아, 야.
아, 테니스가 참 어렵긴 어렵다. 소프트 테니스 볼인데도 주고받기가 힘들어서. 가운데에 맞춰서 잘 넘겨. 가급적 바닥에 대고 공을 쳐. 비 맞고 하는 게 대단하다. 서브도 안 들어가고 랠리도 안 되고.
아, 얘가 서브 잘못. 이제 가야지. 네, 시작할게요. 안정방 thank you. 오인!
인이야.
인!
인이.
야. 나이스! 18대 13.
그건 잘했다. 비가 많이 온다.
야, 또 다음 것도 우리한테 줘야 돼. 야, 이겼어, 아직 야, 이겼어.
어머 클래스.
19대 13. 19대 13. 두 번 되었잖아. 두 번 되었잖아.
튀었잖아. 재호야! 안 볼래! 나이스!
In, in, in.
예! 13. 안녕 빨지 말라고. 아, 너네 4점 먹어. 너네
와, 비가 오는데.
이제 저희는 뭐 걸면은 강해집니다.
와! 나이스! 21대.
아이고, 오늘은 지금 비가 적당히 많이 오고 있습니다. 하다 보니 비가 와서, 그리고 모처럼 테니스를 배우다가 거의 처음으로 소프트볼 가지고 경기라고 했는데, 매너 서브를 서브는 자체부터도 정확하지 않고 거의 뭐 야구 수준임에도 불구하고 비가 옴에도 불구하고 아이들이 즐겁게 <laughs> 참여했습니다. 지금 저기 넝쿨 밑에서 쉬고 있는데 아마 이제 어모 우리 학교이기 때문에 가능하고, 그 다음에 남학생 2학년 남학생만 있어서 더 가능한 것 같습니다. 예, 지금 보다시피 이제 테니스장이 잘 이제 젖을 정도로 비가 오고 있는데, 제가 반성하는 건 오늘 이런 시합을 시켜놓고 교사의 역할이 뭐냐 라는 겁니다. 아마 지금 이제 넝쿨 밑에 가서 아이들한테 테니스의 어려움, 테니스의 즐거움에 대해서 한번 다시 소개해주고 수업을 마무리하면 되겠습니다. 비가 오는데 비를 맞고 하는 이제 여기 우리 학교 클래스입니다. 예.
나 아이스크림인데 인터넷
나 잘 나와?
나 엄마는 외계인 어때?
잘 나옵니다.
아니 뭐 게임이 안 돼.
선생님, 저희 팀에 폭탄이 한 분 계셔갖고 못하긴 했지만
야구하는 것도 아니고. 맞네.
아, 저희가 배스킨라빈스 하려고 했다가 좀 봐줬네요. 아.
근데 왜 이렇게 어렵지? 한마디로 오늘
네, 비 와갖고 그래요.
아니요, 안 어려웠는데요.
뭐 비가 와서 그렇다고?
비가 와서 맡기 싫은 마음에
안 어려웠는데.
공을 치려고 하지 말고 공에 그 어디야 라켓 가운데 부분에 갖다 대야 돼.
빨리 들어가려고 해주겠습니다. 선생님, 근데 이게 그 선생님이 쳐주시는 그 공이랑 저 공이랑 느낌이 살짝 달라요.
맞네. 그러면 정식 테니스 공을 할까?
네.
네, 다시 합시다.
네.
다시 합시다.
그래야 되겠네.
다시요.
다시 해.
그럼 오늘은 무효.
네, 일단 아이스크림.
오늘은 무효.
아니, 무효 말고 아이스크림 한.
오늘은 무효하는 걸로 하고.
네. 아니, 무효
쌤?
맞아, 맞아.
아니죠, 쌤.
쌤.
아, 에반데.
되게 정확한 지적이야. 공이 오늘 좀 되게 안 좋았어, 오늘.
아, 쌤, 그럼 다음에 하세요.
네, 아니에요.
오늘은
자, 그럼 오늘은 400원짜리, 다음에는 1000원짜리 하는 걸로.
네, 저희도 첫 번이에요.
예?
오케이, 400원짜리 건다.
오케이.
오케이, 감사.
오케이, 400원짜리. 다음 주에 400원
여기서 오늘 그러면 오늘 시합은 마무리 끝.
오케이, 다음 주에 두 개 더.
다음 주에 민트. 나 통장 잔고 400원.
쌤, 두 개 더 인당 한 개씩이었나요, 만약에?
Thank you.